거예요. 밥을. 청소기 끝! 청소기 다 돌렸지? 벌써 애들이 오려면 2시간 반 남았어요. 끝났다! 끝! 빨래 끝! 빨래 진짜 많죠? 이렇게 한 번씩 돌려줘야 된다고, 빨래가 없는지. 여기 있다. 나올 줄 알았어. 또 없겠지? 얼마나 걸려? 빨래 다 널었어요. 이야, 짱 많지? 이쪽도. 자, 이제 내려갈 거예요. 불 끄고. 하이. 그러면 할 거고. 애들을 얼른 데리고 올게요. 다 오셨어요.
그나저나 그 도깨비 공책이 어디로 간 거야?
보일러를 올려야겠어.
그게 더 심해지면 피부까지 파란 색깔로 변하게 되고요. 급기야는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이렇게 올리고 저희 빨래를 얼른 개고 올게요. 하준, 안 돼.
네.
안 돼! <laughs> 세상했어. 아! 오늘 애들 씻기는 날이라 얼른 씻겨야 되는데 귀찮다. 아, 정말. 좋아지.
뭐야 그 표정? 하나! 애들 먹을 밥을 얼른 해야겠어요.
지금 아니고 이제 애들 씻기고 나서 볶아줄게요. 예, 이거 두 개 입힐게요. 그리고 요즘 추우니까 이거까지 입힐게요. 머리 말리기 성공. 잘했어요. 예. 싸우지 마. 하나 줘, 하준이. 하준이 하나 주면 되지. 하나 주세요. 누나가, 하준이가 달라. 헉, 고마워, 하연아. 잘했어. 배고파. 아우, 잘 먹네. 먹어, 하준이. 네, 재우고 치울 겁니다. <laughs> 하준이 까꿍. 까꿍. 어디 갔지, 하준이? 여기다, 까꿍. 까꿍. 아! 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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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코에다 하는 거 아니야. 응? 응? 아연아! 아연아! 하이, 천천히.
<laughs> 조심하세요. 완전 고수 됐네, 우리 하연이.
응.
<laughs>
엄마.
잘했어.
응.
이불 갖고 와서 이제 코야 하자. 자, 안녕 해줘 이제. 오늘 보러 와준 오삼촌 안녕.
엄마.
고마워요. 사랑해요 해줘.
엄마.
응, 안녕.
엄마.
하준이도 빠빠이 해줘. 빠빠이. 아이, 잘했어. 또 해볼까? 자, 하연이가 참 남겨봐. 남겨봐.
그럼 아추 어디다 붙여줘야 돼요? 잘했다.
우와.
엄마, 엄마,
우추, 어추 해야지.
엄마,
아추, 하나, 아추 해줘.
엄마, 응, 응, 엄마,
우와, 포도! 얼굴에 붙여주세요.
엄마,
한이가 붙이고 싶은데 붙여봐.
응,
우와, 거기다 붙일 거야?
응,
얘도 붙여주세요. 어디다 붙일까? 우와, 잘했다! 짠, 완성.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잠자리인가 봐요.
옳지. 너, 옳지. 우와, 또 줄까? 또 해봐. 여기다가 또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고 괜찮아. 다시 해봐. 옳지. 꾹. 어.
엄마! 우와! 아빠! 우와!